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선지서 마지막 십 강을 여러분들과 같이 하겠습니다. 두 번째 환상, 스가랴서의 두 번째 환상은 대장장이가 그 이제 그 네 개 열방이 이 대장장이가 열방을 다 때려 부시죠. 어, 그런 장면이 이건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어, 대장장이가 네 개 뿔을 부시는 어, 그런 환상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마치 다니엘을 통해서 그 세상 나라가 멸망하는 것 같이 뜨인 돌이 이제 리빙 스톤이죠. 뜨인 돌이 날아와서 어, 이제 부시는 그런 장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세 번째 환상은 어, 불의 성곽입니다. 사 절, 불의 성곽 새 예루살렘, 세상의 중심이 되죠. 어, 청량줄 환상은 에스겔, 스가랴, 계시록에 나옵니다. 아모스서에서는 심판으로 그렇게 나타나지만 스가랴서에서는 오히려 거꾸로 구원과 회복을 상징합니다. 자, 에스겔서도 마찬가지고요. 구원과 회복을 상징하고 있고요. 어, 스가랴서는 에스겔과 같이 읽으면 어, 우리가 좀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청량줄의 묵시는 계시록 이십일 장 십오 절 십칠 절로 계속 이어지죠. 새하늘과 새, 천국이 아닙니다. 천국이 아니고 이제 새하늘과 새 땅, 그걸 보여주고 있는, 어, 청량을 이제 스가랴서와 에스겔서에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 네 번째 환상은 이스라엘의 정결과 회복, 특히 성령으로 회복이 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죠. 회복은 성령입니다. 우리 개인도 그렇죠. 성령으로 회복이 되지 다른 어떤 것들로 회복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새 영, 그래서 에스겔도 성령을 강조하고 오늘 스가랴도 성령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제자훈련도 마찬가지예요. 성령이 배제된 제자훈련은 이건 아닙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는 제자훈련이 온전한 성경적 제자훈련이라고 볼 수 있죠. 삼 장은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천사 앞에서 더러운 옷을 입고 사탄은 대제사장을 정죄합니다. 마치 욥기의 재판 장면을 연상시키죠. 이에 여호와께서 사탄을 책망하고 여호수아에게 더러운 옷을 갈아입으라고 명령합니다.
이 절에 불에서 꺼낸 그을린 나무는 바벨론 포로에서 백성들을 끄집어낸 그 장면을 묘사하고 있죠. 타는 불 속에서 끄집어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여호수아는 메시아의 예표이며 내가 내 종 할 때 에베드, 내 종 순을 나게 하리라. 메시아의 오심을 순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환상은 스가랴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아까 순금 등대와 두 감람나무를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섯 번째 환상은 날아가는 두루마기. 두루마기가 보통 한 폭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고요. 어, 길이는 보통 한 십 미터 정도인데 이게 날아가는 거예요. 날아가는 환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오 장, 계시록 오 장 일 절에 보면 두루마기가 나오죠. 두루마리. 저주 앞에 정관사가 붙어서 십계명을 가리킵니다. 근데 이 두루마기는 굉장히 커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어, 나타나는 여섯 번째 환상입니다. 일곱 번째 환상은 에바와 에바 속의 여인입니다. 에바는 추수 때 사용하는 광주리죠. 이 곡물의 양을 측정하는 그것이 에바 약 사십 리터 정도인데 에바 속에 여인이 앉아 있어요. 이건 악을 상징하고요. 역시 정관사가 붙어 있어요. 늘 히브리어에서는 정관사 하를 주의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고유명사가 되죠. 그 굴, 십계명을 받은 굴 하듯이 오늘 여기서 정관사, 그 에바 속에 들어있는 여인은 바로 악을 의미합니다. 사탄을 의미하죠. 이걸 하나님께서, 어, 시날 땅 바벨론으로 던져버리신 거예요. 악을 제거하신 거죠. 자, 여덟 번째 환상은 네 병거가 나옵니다. 네 병거의 환상인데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전 세계를 다 둘러보죠. 둘러봅니다. 그리고는, 어, 이게 양쪽의 끝에 수미상관 구조로 이렇게 나오고 있죠. 네 병거는 하늘의 네 바람, 네 바람, 바람은 역시 성령입니다. 루아크. 그러니까 성령이 이걸 인도하고 성령이 지도 지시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 하나님의 영이 북방으로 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렸다. 하나님의 영, 이게 돌아온다고 하는, 돌아, 돌아왔죠, 그들이.
그런 여덟 번째 환상을 보여주고 십이 절의 순은 역시 메시아의 예표인 스룹바벨입니다. 계속 이 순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칠 장부터는 환상은 끝나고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죠. 이 귀한 공동체 대표들이 오백십팔 년 스가랴를 찾아와서 이제 질문을 던집니다. 매년 삼월이나 오월에 하는 금식을 계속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요. 그때 스가랴가 대답합니다. 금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중심이, 중심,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리키고 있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삶의 변화를 강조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포로 이전에는 언약 체결식을 할 때 제의적 절차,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죠. 그런데 포로 이후에 언약 체결식을 할 때는 <coughs> 제의적 절차는 사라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말씀으로 또 인장으로 도장을 찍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언약 체결식을 하는 조금 방법이 달라진 것을 보게 돼요. 자연히 말씀 중심으로 또 회복 중심으로 이렇게 돌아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의 언약 백성이라는 자부심이 선민의식, 교만과 그리고 오만으로 바뀌었는데, 이게 이방인을 멸시하고 언약을 지키지 않고 외식적인 신앙과 타성에 젖었던 그들, 그러면서 오직 여호와의 날을 기대했던 그들, 그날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날이다. 그리고 그날은 바로 심판의 날이다. 심판의 날이다. 자, 구 장 메시아의 예언을 다시 보죠. 환상이 과거적이었다면 말씀은 현재적이고 예언은 미래적인 것입니다. 이제 메시아의 오심을 예언하고 있고요. 메시아의 오심은 참으로 기쁜 소식이고 메시아는 겸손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겸손으로. 오늘 우리도 늘 이걸 잊어버리면 안 되겠죠. 언약의 성취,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리라. 아까 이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말라기, 마지막으로 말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말라기는 신약과의 다리에 다리 놓기, 말씀이 없어진 사백 년간, 말씀이 사라진, 예언이 끊어진 사백 년간. 그러나 말라기는 구약과 가깝기도 하지만 신약과 가깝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포로가 귀환할 때에 그 제사장들은 많이 귀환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레위인이 문제예요. 레위인은 포로가 되면서 제사가 사라지니까 자기들이 할 일이 없죠. 그러니까 다 세상 직업을 가지고 뿔뿔이 흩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칠십 년이 지난 겁니다. 그리고 레위인 보고 돌아오라 하니까 레위인들이 이제는 세상으로 나갔고 지파의식도 약화됐고 뭐 거의 사라졌죠. 레위인이 돌아오려고 하질 않죠. 이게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한 일들이 진행이 되었고요. 레위인들이 안 돌아오면 성전은 지어졌는데 제사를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레위인들이 돌아와야 되는 거죠. 제사장들이 그 일은 못하니까 레위인들이 성전에 수종 들고 이 모든 일들을 해야 되는데 그들이 자기가 이미 가지고 있는 재산, 직업 이걸 버리고 다시 레위인으로 돌아온다? 이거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레위인들이 돌아왔어요. 자기의 책무와 직책을 다하고 레위인들이 안 돌아오니까 제사도 못 드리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제물을 못 드리고 이게 나라의 근간을 흔들어 버렸죠. 성전은 지어졌지만 하나님 앞에 제의적 절차들을 행할 수 없었는데 돌아온 겁니다. 그러면서 말라기에는 이 레위인들을 완전하게 회복시켜줄 레위인이 온다. 그는 메시아 앞서 온다. 그가 누굽니까? 예, 세례 요한이죠. 세례 요한은 레위기입니다. 아버지 사가랴, 어머니 엘리자벳, 레위인이죠. 제사장들이었죠. 거기서 레위인이죠. 세례 요한은 레위인입니다. 레위 지파예요. 예수님은 유다 지파. 그러니까 이종사촌이지만 지파는 다른 거죠. 이렇게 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라기서에서는 세례 요한에 대한, 또 하나는 빛으로 오실 예수님을 예언하고 있죠. 자, 이거 조금 자세하게 볼까요? 레위인이 언약을 파기했다. 그러나 예배가 회복되어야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기독, 기독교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예배가 회복 안 되면 다른 것들은 다 소용없어요. 봉사, 선교, 헌신, 구제. 그러니까 예배가 제일 중요하죠. 예배에 생명을 걸어라. 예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라. 예배는 빠지지 말아라. 예배 드리는 일에 내 목숨을 다해라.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바쳐 예배를 드려라. 카타콤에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그러했고 갑바도기아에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그러했듯이 우리가 예배 드리는 끈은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북한의 지하 성도들이 삼삼오오 피해서 그들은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다시 들어 쓰실 것입니다. 어쩌면 남쪽 교회와 성도들은 많이 타락해 있고요. 북쪽은 그나마 덜 타락해 있는 거죠. 순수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보화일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그들을 위로하는 말씀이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되어져가는 일들이죠. 자, 이제 세례 요한을 예언합니다. 요한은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회개를 외치고 세례를 주고, 누가는 복음서 서두에 말라기의 예언이 성취되었다고 세례 요한을 선포합니다. 말라기 사 장 오 절에서 육 절, 누가복음 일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말라기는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라기서에, 말라기서에 그 이십오 회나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또 만군의 여호와가 비슷하게 스물네 번이 나와요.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이다. 그리고 사백 년간 이제 말씀이 중단된 중간사 시대가 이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내용을 볼까요? 일 장, 일 장. 사랑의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언약적 관계에서의 사랑입니다. 야곱의 호칭도 언약 백성을 가리킵니다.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하신 하나님. 그러나 그들이 성실하지 못했죠. 언약을 파기한 이스라엘, 언약을 욕되게 한 이스라엘. 그런데 이제 그들에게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라. 주께서 그 전에 임하신다. 그리고 어, 새 언약의 주, 바로 세례 요한이 먼저 오고 빛으로 오실 예수님을 이 말라기는 예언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두 소 선지서 사실은 어려워요, 이게. 왜냐하면 배경을 밝혀내는 것, 배경을 파악하는 것조차도 사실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러나 배경을 모르면 이 선지서를 해석할 수가 없어요. 이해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배경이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먼저 설명드렸고 그 배경들을 먼저 어, 이해를 시켰습니다. 또 왕과 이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놓쳐버리면 어, 우리가 내용만 가지고는 해석을 할 수가 없고, 오히려 내용은 몰라도 배경과 그 배경의 왕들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얼마든지 열두 소 선지서를 잘 이해하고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른 어, 어떤 그 이제 책들이나 그 제가 이제 그 추천 도서들도 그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그 알려드릴 텐데, 우선은 그 이 강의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셔요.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주석이라든지 이런 다른 책들을 부교재로, 그러니까 제가 추천하는 것은 부교재고 주교재는 이거 한 권으로 충분해요. 우리가 비록 분량은 짧고 시간은 짧다 하더라도 여기에 사실은 엑기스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참고하시고, 저는 강의를 할 때 어, 다른 사람이 쓴 것들을 보고 이렇게 하려고 하질 않아요. 물론 가끔 참고는 이렇게 하죠. 그러나 제가 수십 년간 노하우로 어, 계속 연구했던 것들을 교재를 어, 다 제가 만든 것입니다. 모든 교재는 어디 다른 책에 있거나 다른 뭐 참고 도서 이런 게 아니라 제가 만든 교재예요. 어, 책으로 물론 나온 것도 있지만 이 교재들은 어, 귀한 거예요. 제가 가르친 목사가 된 학생들은 천 명이 넘을 겁니다. 박사학위 받은 사람들도 오십여 명이 넘을 거고요. 어, 제가 한 삼십여 년 전부터 가르쳤으니까 많은 학생들이 제 강의를 이렇게 보고 배워 나갈 거예요. 그리고 그걸 사용하기도 하겠지요. 어, 그건 기쁜 일이고 좋은 일입니다. 더 발전시켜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블로그를 보시면 제 블로그에 성경 육십육 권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블로그를 이렇게 참고하셔서 학생들에게는 제 블로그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카톡으로 이제 넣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어, 참고하셔서 창세기부터 어, 말라기까지, 그리고 신약성경 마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어, 그게 이제 그 분량이 굉장히 많아요. 어, 짧은 것도 있고 뭐 긴 것도 이제 있습니다만은 천팔백 개가 넘는 그런 글들, 대부분 제가 쓴 글이죠. 어, 그것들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고 여러분이 더 좋은 글들을 써서 이제 여러분들의 후배에게 알려준다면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더 발전하고 더 왕성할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자, 다시 한번 대략 정리하고 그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요엘, 오바댜 요엘의 비중을 많이 뒀는데 이것이 나중에 웃시야로 넘어가서 어, 그 꽃을 피우게 되죠. 화려한 꽃. 그리고 웃시야는 어, 제가 저번에 강의한 대로 어, 아주 그, 그 뭐 공성무기도 자기가 직접 설계해서 만들고요. 어, 웃시야 이전에는 그 이게 하늘만 쳐다보고 농사를 지었어요.
그런데 웃시야는 전촌후 저수지들을 만들어서 사계절, 사계절이 아니지만 일 년 내내 농사를 이렇게 짓게 관개시설, 수로시설을 만들었고요. 웃시야는 참 탁월한 능력을 가진 그런 왕이었어요. 그러나 교만 때문에, 그는 교만에, 교만으로 인해서 이마에 문둥병을 맞고 문둥병자가 되어 열 왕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는 수치를 그가 안고 죽게 되었죠. 그런 면에서는 참 비운의 왕, 안타깝다고 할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의 거울이 되어서 여러분 잘 되면 잘 될수록, 교회도 마찬가지, 부강하면 부강할수록, 부흥하면 부흥할수록 우리가 겸손해야 돼요. 엎드려야 되고요. 우리 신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신학교에 속해 있는 여러분 모두가 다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겸손에 겸손의 띠를 띠고 날마다 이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